그리고 백육 회 때 많이 나왔죠. 네 문제나 나왔네요. 백육 회 때. 요, 요렇게 좀 몰아서 나와요, 보통. 그러면 출제위원 중에 변압기 쪽에 잘 아시는 분이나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한 번에 쭈루룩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용량 산정이 두 문제나 나왔고, 그래서 요것도 아까 앞에서 봤었죠. 그래서 뭐 주택법이나 어떤 부하 밀도, 건물 용도별 부하 밀도로 산정하고 뭐 이런 것들, 그 국토교통부 거기 잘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아까 지금 나왔죠. 주택법 용량 산정의 문제점, 이게 좀 과, 과설계가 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게 또 나왔죠. 아까 또 나왔었고, 그래서 이런 용량 산정이 이때 나왔었고, 그 다음에 변압기 보호장치, 아까 우리가 어, 비율 차동 계전기만 따로 나왔었는데, 이렇게 보호장치 전체에 대해서 하면은 이제 전기적인 보호장치랑 기계적인 보호장치가 있잖아요. 그냥 그런 것들 쭉쭉 적어주고, 이런 거는 하나하나에 대해서 상세히 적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걸 물어보는 거니까 좀 쭉 전체적으로 적어주고, 뭐 한두 가지만 좀 자신이 잘 아는 분야나 많이 사용되는 거, 뭐 비율 차동이나 뭐 부홀즈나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좀 상세하게 설명해 주면 좋고, 좀 이런 것들이 나왔었으니까 한번 지금 내 머릿속에 이런 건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가져가는 내용들이잖아요. 이게 지금 머릿속으로 정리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 변전설비 온라인은 좀 실무적인 내용이고, 요게 이제 뭐, 어, 부분방전 온라인 진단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뭐 유입 같은 경우에 이제 절연유 같은 것도 온라인으로 계속 모니터링하는 시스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인데, 요런 거는 좀 시사적인 거고 실무적인 건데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정리는 나중에 진짜 기본적인 거 다 정리되고 이제 하나하나씩 좀 추가되는 그 시점에 정리하는 거지, 뭐 지금 기본적인 걸 정리하는 시점에서 할 건 아니고, 지금 뭐 시험 한 달 남았는데 요게 지금 정리 안 됐다고 해서 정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건 넘어가야 되죠. 그리고 백칠 회 때는 요 변압기 고조파 관련된 대책 중에 우리가 지그재그 결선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였나? 뭐 이렇게 권선을 두 개 파트로 나눠 가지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N상이었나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이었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삼상 평형은 그대로 살리는데 우리가 삼고조파는 영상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세 개 다 요런 성분이라서 요게 서로 이렇게 상쇄가 돼요. 그래서 상고조파는 이제 변압기 쪽으로 흐르, 통해서 나갈 수도 없고 흐를 수 없게 하고 벡터적으로 상쇄하게 해가지고 이제 요 지그재그 결선을 통해서 어 이제 고조파를 대책으로 하는 거고, 이 델타 결선은 델타 결선 권선 내부에서 상고조파가 순환되면서 열로 소모되기 때문에 이제 상고조파에 대한 대, 대책이 되는 거고, 요거에 대한 거는 여기 나와 있, 요것도 요때 한번 나왔던 것 같아서 이게 요것만 자세히 쓰긴 좀 내용이 너무 어려워지죠. 그래서 요게 정리하신 분들은 그냥 복습하면 되는데, 정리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뭐 따로 정리할 건 아니에요. 백팔 회 때는 두 번 나왔는데 똑같죠. 이거 효율 또 나왔어. 효율이 진짜 많이 나오고 중요하니까. 그리고 뱅킹 방식도 위에 나왔죠. 그래서 용, 용량 선정하거나 할 때 효율이나 용량 선정 이제 가장 좀 합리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뱅킹 방식도 사용하죠. 그래서 이것도 그 국토교통부 거기 잘 나와 있으니까 요런 요거 두 개는 중요한 거죠. 요거는 정리 됐어야 되는 거고, 지금 정리 잘 안 되셨으면 한번 다시 정리하셔야 돼요. 뭐 백구 회 때는 요 수용률, 부등률, 부하율 결 이것도 좀 단골 문제예요. 이거 이게 실제 시험장에서 하려면 막 갑자기 생각 안 나고 막 뒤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수용률, 부등률, 부하율에 대해서 좀 의미는 알고 이해한 상태에서 뭐 암기를 하던지 그냥 수식으로 전개를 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수식으로 수용률이랑 부등률씩 먼저 적어주면 부하율이란 게 이제 최대 수요 전력분의 평균 전력이니까 최대 수요 전력이란 게 수용률이랑 부등률로 나올 수 있죠. 그래서 그걸 넣어가지고 이제 부하율로 관계로 이제 나오면 되는 거니까 요것도 이제 한 가져가셔야 되는 문제고, 그리고 백십 회 때는 또 세 문제 나왔네요. 그래서 여자 전류가 비정현파인 이유, 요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변압기가 이제 자기적인 결합이라서 어 자속이 이제 평형으로 정현파로 나와야 이제 전압도 우리는 E는 마이너스 디티 디파이니까 유기되는 전압도 정현파가 돼요. 근데 우리가 어, 히스테리시스 곡선 자체가 이런 선형성이 아니잖아요. 포화돼 버리니까 이게 어, 여자 전류랑 이제 요 자속이랑 이제 여자 전류랑 요 여자 전류 있죠. 요건 자속 밀도고. 그러니까 요게 정현파가 되려면 요 area에서는 얘는 비정현파가 돼야 얘가 정현파가 돼요. 그래서 이제 여자 전류가 비정현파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것도 찾아보시면 요 그래프 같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적어주면 좋아요. 그려주면 좋고. 그래서 요거는 근데 잘 안 나오는 문제니까 일단 넘어가고, 요 변압기 부분방전은 좀 실무적인 문제고 요즘에 많이 하는데, 요것도 좀 뭐 요때 한번 나왔던 문제 요런 식의 좀 개념이라서 지금 정리 안 됐으면 요거는 뭐 그냥 넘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요 이거 변압기 용량 산정 또 나왔죠. 이거 용량 쪽은 그러니까 거의 효율적인 용량 산정 어떻게 할까 이런 게 되게 에너지 절약 관점에서 중요해서 많이 나오니까 꼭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진짜 이론 문제죠. 요 임피던스 전압 정의, 그 특성에 미치는 영향 해가지고 그 임피던스 그 회로도 그려주고, 이제 정격 전압분의 그 변압기 내부 전압 강하잖아요. 그 변압 임피던스 전압 정의 적어주고, 이제 임피던스에 따라서 변압기 특성이 이제 바뀌어요. 그래서 뭐 임피던스 전압이 크다는 게 결국엔 퍼센트 임피던스가 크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이제 권선수가 많다는 거죠. 그럼 이게 이제 동기계란 얘기니까 이제 동손이 크, 커지는 거고, 그래서 동손이 커진, 동손이 컸을 때는 이제 부하율이 커질수록 동손의 영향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부하율이 큰 어떤 부하 계통의 부하 분포에서는 이제 요런 동기계 사용하면은 좀 그 경제적, 경제적으로 좀 불리한 거고, 뭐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퍼센트 임피던스가 결국엔 우리 단락 전류랑 관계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커지면 단락 전류가 작아지니까 이제 열적 기계적 강도로는 좀 유리한 거고, 또 요게 권선수가 많다는 말은 이제 어쨌든 요 퍼센트 임피던스에 의해서 전압 강하가 크다는, 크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압 변동률에 대해서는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가 크면은 좀 불리하다는 내용들, 그리고 퍼센트 임피던스가 크면 또 고조파 전원측으로 고조파가 넘어왔을 때 그 고조파 전압 자체가 커져요. 그래서 고조파 관점에서도 좀 안 좋고, 뭐 이런 내용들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정리하셔야 되고, 그리고 백십이 회 때 이제 변압기 소음에 대한 게 나왔는데, 이게 뭐 일 교시로 나왔으니까 뭐 원인 쭉 적어주고 뭐 이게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변압기 설치 상태에 따른 것도 있고, 이제 고조파에 의한 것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또 대책 그런 거 있죠. 방진 이런 거, 그런 거 적어주면 되는 문제고, 이제 병렬운전 또 나왔죠. 병렬운전 단독 그 단골 문제니까 이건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 이쯤 되면 이제 위에서 봤던 것들이 다시 반복된다고 보면 돼요. 보면. 그래서 백십삼 회 때 병렬운전 또 나왔죠. 이때는 이제 각변위에 대해서 좀 심화돼서 나오는 거라서 이런 거는 좀 어려웠을 수 있고, 예, 그래서 이게 각변위가 이게 서로 같아야 돼요. 요렇게 D, Y, Y, Y면은 이게 안 되는 거고, 요런 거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제 요 비율차동 또 나왔죠. 아까 일 교시 문제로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엔 삼 교시, 삼, 이, 사 교시 문제로 낸 거죠. 그래서 요게 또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백십사 회 때 다시 임피던스 전압 또 나왔네요. 그리고 병렬 운전할 때 우리 임피던스 전압에, 아, 임피던스에 반비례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 설명해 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과부하 방, 부하 방지, 부하 제한을 이제 요, 요거 식에 따라 가지고 그 해주면 된다는 거고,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왔었고, 변압기 효율 부하율 또 나왔네요. 이거 그 부하율 그 식 있죠? 아까 그 식 엠피에이, 엠피에이 플러스 피아이 플러스 엠제곱 피씨분의 엠피에이죠. 그거랑 요게 뭐 생뚱맞게 유입 몰드 변압기 특성 비교하라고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요런 거는 문제 두 개가 합쳐진 거라고 보면 되고, 요때 요게 나왔었으니까 요 유입 몰드 변압기 효율에 대한 것도 좀 적어주면 좋죠. 그래서 그렇게 백십사 회 때 나왔고, 또 용량 산정 나왔죠. 그래서 요 이 단 강하, 직강하 요것도 그 국토교통부 건축전기설비 기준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세 문제나 나왔었어요. 그것도 이, 사 교시 문제로. 요럴 때는 진짜 변압기 공부 제대로 하신 분들이 이제 붙는 거죠. 저는 떨어졌었고, 어쨌든 뭐 그런 패턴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백십오 회 때는 요 변압기 공장시험도 이게 간간히 나오는 것 같아요. 요게 한 십 회, 십오 회 주기로 나왔던 것 같은데, 요거는 우리 그 실제로 뭐 변압기 검수 가신 분들은 아시죠? 그래서 뭐 권선 저항부터 변압비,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뭐 각변위 이런 것도 있고, 아까 무부하 단락시험, 그 다음에 우리 절연시험도 몇 개 있죠. 상용주파 내전압, 유도 내전압, 그 다음에 그 충격파 내전압, 뭐 이런 것들 적어주면 되죠. 해서 요런 게 나왔었어요. 요거는 정리하셨던 분들은 요 종류 많으니까 좀 시험 다가오시면 한번 다시 보는 게 좋죠. 그리고 정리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서 정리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다시 정상 시험 끝나고 나서 다시 뭐 서브노트 정리하는 시, 새로 추가하는 시점에 요거는 좀 정리하셔야 돼요. 변압기 쪽에. 그리고 백십칠 회에도 두 개 나왔었는데, 어, 아, 백십육 회 때 과부하 운전 조건 아까 위에서 봤죠. 그거 또 나왔어요. 이거 그 뭐지? 온도 상승 시험하고 주위 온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과부하 운전할 수 있는 그것들 있잖아요. 뭐 영 점 칠 퍼센트 뭐 이런 거, 그런 거 적어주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것도 정리하셨던 분들은 꼭 이런 건 잡아야 되는 문제고, 그 다음에 백십칠 회에 다시 효율 또 나왔죠. 이때 계속 나왔네요, 효율 쪽이. 그래서 이런 거 아까 그 식 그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변압기 손실에 대한 게 나왔죠. 이게 이제 무부하손이랑 부하손이 있죠. 변압기 쪽에. 그래서 이쪽에 철손 있고, 이쪽에 이제 와류손이랑 히스테리시스손 있고, 부하는 이제 동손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 우리 표유, 표유, 표유 부하손, 표유 부하손 뭐 이게 있고 있죠. 그래서 요거 쭉쭉 적어주는 문제인데, 요것도 좀 차별화되려면 뭐 히스테리시스 손실이면 요런 거 그래프, 음, 이건 뭐 무조건 그려줘야 되는 그래프고, 그리고 히스테리시스 손실이 왜 나오는지도 적어주면 좋아요. 요런 자성체, 요런 이제 자구가 이제 외부에 이제 자기장이 가해지면 한쪽 방향으로 갔다가 이제 이게 반대로 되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얘네들 자구들이 이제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 특성 때문에 실제로는 요만큼 가지 않고 요만큼만 가기 때문에 요만큼 더 가기 위해서는 더 힘을 줘야 되죠. 그래서 요거만큼이 손실인 거고, 그게 요쪽 면적이다 하고, 히스테리시스 그 식 있죠. K 손실식, 요 계수에다가 에프비엠 일 점 육, 와류손은 요거에 F제곱 비엠 제곱이었나요? 이거 있죠. 요거 적어주면 좋죠. 아무튼 어, 요런 걸 적어줘야 이제 차별화가 되는 거예요. 요런 손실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백십팔 회 때도 세 문제 나왔죠. 세 문제. 세 문제 나왔는데 이제 어, 단절연에 대한 건 우리 그 중성점 접지하면 중성점 기준으로 해서 이제 요쪽이 상 전원 쪽이면 여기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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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절연이 요쪽이 강도가 점점 강해지니까 요쪽은 절연을 좀 약하게 할 수 있고 중성점 부근이기 때문에 점점 이런 식으로 절연을 강화하면 전체적으로 요렇게 강화할 때보다 요만큼이 이제 절연 비용이 저감되는 거니까 그런 내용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일 교시 문제니까. 그리고 뭐 백, 변압기 고장 종류 이것도 뭐 근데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변압기 고장 종류 현상인데 여기에 막 보호장치 이런 거를 많이 적어버리면 안 돼요. 제가 그렇게 했었었는데 그때 점수 잘 못 받았었고, 어떤 분이 잘 맞았냐면 요 변압기 고장 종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변압기의 어떤 층간 단락이라는 게 있고, 뭐 권선 쪽에 지락이라는 게 있고, 뭐 어떤 외부 영향에 의한 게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변압기 고장이 발생하는 형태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자세히 설명했었어야 이제 점수가 받는 문제예요. 그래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기술사 시험 보다 보면 이제 문제가 나오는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내가 잘 아는 분야, 잘 아는 분야에 대해서 많이 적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문제 자체가 고장 종류나 현상에 대한 건데 실제로 이런 거를 우리가 자세히는 안 보고 요거에 대한 대책들 뭐 이런 걸 많이 보니까 뭐 과전류 차단이나 이제 뭐 비효율 차동 이쪽을 진짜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거 그 내용을 여기다가 많이 적어버리는 성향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러면 점수 잘 못 받는 거고, 실제로 요 출제자가 원했던 거는 아까 뭐 층간 단락, 뭐 선간 지, 권선 지락 이런 게 왜 발생했을 때 이제 어떻게 고장이 나는지 이런 거, 그런 거를 묻기 위해서 낸 좀 어려웠던 문제인데 이제 이거를 막 보호장치 위주로 쓰면 좀 점수가 안 나오니까 좀 문제 보시면 한, 한 이십, 삼십 초는 좀 고민해 봐야 돼요. 그래서 아, 이게 뭘 좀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건지. 예. 그리고 그 후에 이게 변압기 문제가 한 삼 회 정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 뭐 좀 시사적인 거나 뭐 좀 분산형 전원 뭐 이런 데서 많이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백십구 회, 백이십 회 땐 변압기가 무조건 한 한두 문제는 나오는데 안 나왔었고, 백이십일 회 때 몰아서 나왔죠. 그래서 이때 여자 도립전류 일 번 문제로 나왔고, 무부하 단락시험에 대한 거, 이거 아까 그 공장시험 그쪽에서 무부하 단락시험만 물어본 거고, 그다음 뭐 보호장치도 저 위에 나왔죠. 여기 세 개나가 나왔었고, 백이십이 회 또 안 나왔었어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그럼 한번 어떤 문제가 백이십삼 회에 한번 나올까 한번 복, 복불복으로 한번 볼까요? 이게 뭐 확실한 건 아니고 이제 그냥 한번 예상해 보는 거죠. 해서 보면은 이렇게 좀 골고루 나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 유형별로 한번 쭉 체크를 해보면 지금 요런 최근에도 이렇게 분포된 것들은 다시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좀 그 전에 안 나왔던 애들보단 적다고 보면은 지금 안 나왔던 게 요쪽이죠. 지금 요 단권은 근데 이건 일회성 문제니까 빼고, 아몰퍼스도 그렇고 삼권선도 그렇고, 어 그러면은 지금 나올 만한 게 어 요쪽에 뭐 효율 보호 이런 건 계속 나왔었고, 지금 병렬운전 저 한번 나올 것 같은데, 병렬운전이 지금 백십사 회 이후로 안 나왔어요. 이게 어제 자주 나오는 애인데 요때 쭈, 쭈루룩 몇 번 나오다가 백십사 회 이후로 안 나왔죠. 그러면 지금 백이십삼 회차니까 거의 십 회차 동안, 구 회차 동안 안 나왔으니까 요 병렬운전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진단도 최근에 나왔었으니까 지금 진단 이렇게 주기적으로 나왔었는데 나왔었으니까 뭐 그렇고, 냉각 방식은 뭐 그냥 일회성으로 보고, 어, 효율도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죠. 효율 지금 백십칠 회 이후에 효율이 안 나왔죠. 효율이 이제 주기적으로 얘도 나오는 애인데 이때 이후로 안 나왔으니까 변압기 효율 쪽도 한번 뭐 일 교시 문제로 식 같은 거 나오고, 그리고 이 변압기 효율 뭐 계산 문제도 하나 있거든요. 그 뭐 몇 프로 부, 몇 프로 부하율일 때 이제 뭐 철손 몇이고 이제 동손 몇일 때 몇 프로 부하일 때 최대 효율이냐 뭐 이런 문제 있어요. 그런 거 나올 수도 있겠고, 그래서 효율이나 어, 병렬 운전 어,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어, 요 이상현상도 이게 주기적으로 나오잖아요. 이 변압기 이행전압 나왔었고, 고조파, 변압기 소음 나왔, 변압 지금 고조파 쪽에서도 한번 볼 건데, 이 고조파 문제가 최근에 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 고조파 쪽도 다시 한번 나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변압기 고조파 쪽 한 요 세 가지 정도가 좀 복불복인데, 어쨌든 최근에 안 나왔던 건데 좀 주력으로 나오는 토픽들이니까 변압기 병렬운전이나 효율이나 고조파는 좀 챙겨두시면 아무래도 예상 문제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해서 오늘은 변압기를 봤고요. 앞으로도 좀 주요 토픽들 제가 강-, 계속 좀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그냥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또 시간 빼기 힘드니까 그냥 기출문제 한번 같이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